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이 핑거스토리 최근에 상장하자마자 지금 이거래일제 연상을 달성을 하고 있죠. 무려 이 이틀 동안 달성한 거래대금만 해도 현재 3천억에 육박하기 때문에 이 지금 시장에서 이 종목을 얼마나 주목할 수 있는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네, 최근에 우리 삼성전자가 하루 거래대금이 한 4천억에서 5천억 사이인 것을 좀 감안해본다면 지금 이 종목이 삼성전자만큼 주목을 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 규모만 봐도 이 종목은 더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 네, 체크를 하셔야겠죠. 그런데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 우리가 매수를 할 수는 없단 말이에요. 추후에 급등이 나오더라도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이 핑거스토리에 대한 앞으로 가격 전략과 이 중요한 재료에 대해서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선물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최근에 이 종목 좀 달라고 문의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으셔서 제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막간에 2차전지 관련주이지만 아직까지 바닥에서 급등하지 않은 종목, 이제부터 최소 수배 급등할 종목에 대해서 또 선물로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오늘 영상에서 꼭 놓치지 마시고 얻어가실 거는 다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앞으로 이 핑거스토리 7,800원이 아니라 10,000원, 20,000원까지도 갈 수밖에 없는 이유, 그리고 그 이상까지도 노려볼 수밖에 없는 이유, 네, 바로 현재 이 웹툰 시장이 고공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핑거스토리는 웹툰 플랫폼을 운영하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시장 규모가 고공성장을 하다 보니까 당연히 역대 최대 실적이 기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모회사인 이 글로벌 텍스프리에 대한 수혜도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 자세한 자료에 대해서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 이전에 며칠 전에 저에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이 핑거스토리 자세한 가격 전략까지 받아가셨을 겁니다. 자, 핑거스토리 제가 말씀드렸죠. 12월 9일 추천 종목 매수가는 시초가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목표가는 7,500원까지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자, 이 가격 전략대로 매매하신 분들은 하루 만에 14%라는 이 두 자리 수익률을 달성을 하실 수가 있었을 겁니다. 네, 어제 이렇게 문자 보내주셔서 이 핑거스토리 수익 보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이때 못 잡으신 분들 전혀 아쉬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이건 단기적으로 드렸지만 앞으로 조정 나올 때 여러분들 저가 매수 진입하신다면 추가적으로 수익 더 극대화하실 수밖에 없기 때문에 네, 지금부터 집중해서 끝까지 들어주시길 바라겠고요. 앞으로 나는 이 핑거스토리로 수익 극대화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 7205-2725번으로 이렇게 핑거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앞으로 2차 가격 전략에 대해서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네, 이번 기회에 꼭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추후에 급등할 만큼 하고 앞으로 조정 크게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조정 나오는 구간 저가 매수만 잘 잡는다면 수익 14%가 아니라 100%도 가능하기 때문에 앞으로 다가올 기회 준비하셔야겠죠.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최근에 이 정보만 빼가시고 구독, 좋아요도 없이 이탈하시는 분들이 조금 많으셔서 저 역시도 우리 구독자님들에 한해서만 이렇게 좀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별로 어려운 거 아니시잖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이렇게 핑거라는 두 글자 보내주셔서 이번 남은 연말 그리고 내년까지 꼭 성공 투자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정말 웹툰 시장 지금 큰일 났습니다. 2030년까지 2배도 아니고 3배도 아니고 무려 13배가 성장이 되고 있는데 무서운 거는 지금도 계속해서 매년마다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최근에 이 컨텐츠 관련주들이 전부 다 강세를 보이고 있죠. 뭐 OTT 플랫폼 관련 기업들 아니면 콘텐츠 제작하는 기업들 전부 다 지금 상승세를 타고 있는데 그중에서 상한가를 기록한 것은 이 핑거스토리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되는 게 이 영화나 드라마보다 오히려 웹툰 시장에 대한 전망이 훨씬 더 밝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실 이 영화나 드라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시간을 내서 봐야 되지만 이 웹툰의 경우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이동 중에도 굉장히 많이 본다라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적인 부담이 없다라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 최근에 우리 OTT 플랫폼 보게 되면은 넷플릭스도 마찬가지고 뭐 티빙 그리고 디즈니 플러스도 그렇고요. 이 드라마나 영화 중에 웹툰을 기반으로 한 이 컨텐츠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웹툰을 단순히 여러분들이 만화로 생각을 하시면 안 되는 게 지금 이 만화가 한번 흥행을 하기 시작하면은 퍼질 수 있는 이 범위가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영화도 있죠. 드라마도 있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가 카카오톡에서 사용하는 뭐 이모티콘까지도 사업이 확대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또 추가적으로 여기서 상품, 로고 쓰일 수 있는 곳이 굉장히 다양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거 다 보셨을 거예요. 영화 중에 신과 함께라는 영화가 결국에는 이 웹툰이 원작이었죠. 그래서 웹툰이 한번 흥행을 하게 되면은 여러 방면으로 다 뻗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성장세가 엄청나다라는 겁니다. 이게 앞으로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기업 가치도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2030년까지 무려 13배를 성장을 한다. 주가 역시도 비례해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지금 추격 매수하기에는 굉장히 위험한 자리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이 눌림목을 항상 공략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가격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 해외 플랫폼까지도 뚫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이 파트너사가 바로 네이버 카카오입니다. 망할 리가 없겠죠. 이 기업이 꾸준하게 성장을 하기 위해서 파트너사, 공급사가 어딘지도 굉장히 중요한데 여러분들 네이버 카카오 모르시는 분들 없으시죠? 이 진출할 수 있는 이 판로 자체가 굉장히 파이가 크기 때문에 이 실적도 당연히 계속해서 성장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3년 연속 매출이 증가를 하고 있고요. 영업이익도 7억 원에서 지금 12억까지, 그리고 앞으로 2022년에서 3, 4, 5, 6년까지 봤을 때도 시장 규모 자체가 13배 성장하기 때문에 이 핑거스토리 역시도 점유율을 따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 지금 우리 시장은요, 무조건 이 실적 장세이기 때문에 그 소위 말하는 단기 테마만 가지고 있는 소형주에 투자하시면 굉장히 위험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적 무조건 중요한 시장이고 내년 3월에는 또 이제 상장 폐지 시즌이기 때문에 이 기관, 외국인, 큰손 세력들 전부 다 바보가 아니고서는 실적이 안 좋은 종목에 절대로 투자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 만큼 제가 최근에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게 이 소형주이지만 실적이 가파르게 개선되고 있는 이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 무조건 보셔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그 중에서도 이 핑거스토리는 오늘 상승한 뭐 웹툰, 콘텐츠 기업들 중에서도 가장 강하고 빠르게 상한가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이 엔터주 내에서도 가장 top pick이고 앞으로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는 무조건 주도주를 보셔야 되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네, 같은 테마지만 꼴등주라면 4% 갈 거 주도주라면 20%, 30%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실적 개선이 가시화가 되고 있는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지난해 이 웹툰 시장 무려 6조 원에 육박했던 수준이 지금 2030년까지 무려 80조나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죠. 네, 정말 천문학적인 이 수치이기 때문에 앞으로 시장에서도 이 수급 계속해서 몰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지금 이 7,860원은 너무나도 저렴하다라는 거고요. 아직 시작도 안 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 이 가격 전략만 명확히 하고 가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앞으로 이 핑거스토리로 나도 수익 극대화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요.
7205-2725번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이 핑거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 세력 그리고 큰손들은요, 이미 이러한 정보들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미리 매집을 해서 지금 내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우리 여러분들은 당연히 이 세력들, 큰손들보다는 정보력이 더 뛰어날 수는 없단 말이에요. 게다가 이 핑거스토리 역시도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기업이기 때문에 사실상 정보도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겁니다. 네, 그런 우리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따로 이 PDF 파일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핑거스토리 앞으로 이 웹툰 시장에서 점유율 얼마나 크게 가져갈 수 있는지에 대한 자세한 수치적인 정보이니까요. 네, 반드시 꼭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참여 방법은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7205-2725번으로 핑거 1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이 자료집까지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꼭 알고 가시길 바랄게요. 왜냐하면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 정말 이 뉴스에 굉장히 많이 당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뉴스는 사실상 이 겉핥기다라고 보셔야 되고 그 안에 있는 속뜻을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셔야 돼요. 이게 단기 테마인지 앞으로 장기적으로 성장을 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보셔야 된다라는 거고, 거기에다가 수치적으로 정확하게 알고 있다면 여러분들이 이 종목 대응을 하시기에도 굉장히 수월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 모든 것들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리는 것은 네, 구독자가 되어 주시는 겁니다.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네, 핑거 숫자 1 이렇게 세 글자 보내주시면 이 자료집까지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반드시 네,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이 핑거스토리는요, 이 글로벌 텍스트리의 자회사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네, 여러분들 이 글로벌 텍스프리, 이 말 그대로 이 tax-free 기업입니다. 바로 이 세금을 환급해주는 이런 기업이기 때문에 이 여행 산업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최근에 코로나 때문에 이 여행 산업이 굉장히 죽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올해 4분기부터는 이 여행객 수가 급격하게 증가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특히 일본, 동남아, 하늘길이 전부 다 지금 열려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관광객 수도 굉장히 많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 면세점을 이용하는 고객들이 tax-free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모회사에 대한 상황도 엄청나게 긍정적이다라는 거예요. 결국에 이 tax-free 신청을 많이 해야지만 이 글로벌 텍스프리가 돈을 벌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앞으로 이 모회사의 실적도 급격하게 증가를 한다라는 점에서 이 자회사인 핑거스토리에 대해서도 투자를 엄청나게 많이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금 다 좋아지고 있는 환경이기 때문에 앞으로 기업 가치는 꾸준하게 이렇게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가격 전략부터 이 자료집까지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종목을 하나 또 준비를 했습니다. 자, 기술적으로 봤을 때 저점을 다지고 이제서야 올라오고 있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종목은 바로 2차전지 관련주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시장에서 2차전지 관련주들 대부분이 이 바닥에서 수배, 많게는 수십 배까지 또 급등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신규 관점에서 보시는 분들에게는 가격적인 부담이 존재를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잘못 물리시면은 당연히 손실액이 급격하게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바닥에 있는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찾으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이 종목은 2차전지 장비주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2차전지의 흐름을 알면 네, 수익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최근에 2차전지 관련주들 돈이 어떻게 이동을 했느냐 이걸 보셔야 되는데, 자, 첫 번째 상반기 때 완성차 업체들이 급등을 했죠. 자, 그 다음에 바로 이에 필요한 배터리 완성체 업체들로 돈이 옮겨갔단 말이에요. 자, 이 배터리 완성체 업체들이 조정을 받자 이 소재 관련주들이 엄청나게 급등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소재가 굉장히 좀 부족했었죠. 이에 따라서 이를 재활용할 수 있는 이 폐배터리 기업들로 수급이 옮겨갔다라는 겁니다. 자, 폐배터리 이후로 마지막으로 이 리튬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또 폭등을 하기 시작을 했죠. 자, 그렇다면 지금 리튬 관련주들 쉬어가고 있는데 앞으로 어디로 돈이 쏠릴 것이냐 이걸 여러분들이 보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아직도 안 올라간 이 유일한 업종이 이 장비주다라는 거예요. 이 장비주들만 유독 안 올랐다라는 거고 돈의 흐름이 이 순서대로 지금 옮겨가고 있다라는 것을 감안해본다면 여러분들 지금부터 안 오른 업종을 공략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네, 이 종목은요, 장비주 중에서도 주도주다, top pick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요 공급처가 이 LG에너지솔루션이기 때문에 굉장히 탄탄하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배터리 시장에서 점유율 1위 기업이기 때문에 그만큼 이 수주가 다른 기업에 비해서 월등히 많을 수밖에 없겠죠. 이에 따라서 LG엔솔에 장비를 공급하고 있는 이 기업의 경우에도 수주가 비례하면서 증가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남들이 관심이 없을 때 지금부터 공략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이 리튬 관련주들 금양, 뭐 하이드로 리튬, 경동 인베스트 지금 엄청나게 유명한 종목이 됐죠. 하지만 그들도 이렇게 바닥이 있을 때가 당연히 있었겠죠. 자, 10%, 20% 올랐을 때는 아무도 쳐다도 안 봤던 종목들입니다. 이제서야 10배, 5배 올라가고 나니까 그제서야 이제 관심을 가지시는데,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당연히 고점에서 들어가시는 분들보다는 바닥에서 접근을 하시는 분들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렇듯 남들이 관심이 없을 때 미리 선점을 하는 자가 결국에 수익을 크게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우리 여러분들은 이런 종목 꼭 놓치시면 안 되겠죠. 010-7205-2725번으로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종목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요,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 주식은 무조건 타이밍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 종목도 수배, 수십 배 급등하고 나서 보면 또 늦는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 이 위에 번호로 종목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이 종목명과 매수가 그리고 투자 포인트까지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